자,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어머니도 아버지도 사랑합니다. 가지마, 가지마. 반갑습니다. 튼튼 실버의 전문 강사 박종수 큰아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머니, 아버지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이렇게 큰아들이 인사드립니다. 잘 지내, 지내셨나요? 어, 예, 맞습니다. 저 오늘은요, 어, 큰아들과 함께 재미있는 실버 체조를 함께 해볼 건데요. 어, 옛날에 우리 어머님, 아버님이 청춘 시절, 어, 조금 더 젊었던 십팔 세 그 시절 얼마나 순수했습니까? 자, 오늘은요, 그래서 십팔 세 순이라는 노래와 함께 재미있는 실버 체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느 시간보다 이 시간이 굉장히 즐거우니까요, 기대 많이 하시면서 따라해 주시고요. 어, 실버 체조 동작은요, 이렇게 찌르는 동작과 반짝반짝 동작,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 바람을 흐르는 동작, 달리는 동작, 박수치기 해서 우리 굉장히 간단한, 어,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머님, 아버님이 노래를 즐겨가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큰아들과 함께 우리 재밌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세 순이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박수 치면서 팔도 흔들면서 둘, 셋, 넷!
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.
흔들기! 반짝반짝! 자, 달리기! 하나, 둘, 셋, 넷!
가야 해, 가야 해, 나는 가야 해.
하이! 손 흔들기!
순이 찾아가야 해.
한 번 더 달리기! 하나, 하나!
가야 해, 가야 해, 나는 가야 해.
헤이!
순이 찾아가야 해.
어우, 잘합니다. 하나, 둘!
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?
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.
팔 세. 좋습니다. 우리 박수 치면서 한번 팔 흔들기. 자, 우리 어머니 아버지 신나게 팔을 흔들어 주세요. 자, 이번에 박수 치면서 자, 다시 한번 찌르기. 둘, 셋, 넷.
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눈 뜬 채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.
반짝. 달리기.
가야 해, 가야 해, 나는 가야 해. 순이 찾아 가야 해.
달리기 한 번 더.
가야 해, 가야 해, 나는 가야 해.
헤이! 헤이!
순이 찾아 가야 해. 가야 해,
호! 힘내세요!
나는 가야 해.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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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
순이 찾아
가야 해. 마지막! 하나, 둘!
가야 해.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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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해.
순이 찾아 가야 해.
자, 찌르기.
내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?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.
몇 살? 자, 반짝반짝. 몇 살?
나이는 십팔 세.
어머니, 아버지, 이름 크게 불러주세요. 맞아요. 잘했습니다. 예! 박수! 네, 어머니, 아버지 너무 잘하셨습니다. 어, 오늘 어떻게 십팔 세 그 시절로, 순수했던 시절로 한번 잘 다녀오셨나요? 아들은요, 이렇게 어머님, 아버님과 함께 하니까요, 항상 건강하고요, 또 어머님, 아버님의 에너지를 받아서 더욱더 튼튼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요, 우리 어머님, 아버님도요, 우리 큰아들 기운 많이 받으셔서요, 항상 건강하시고요, 그리고 친구분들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우리 다음 시간 또 큰아들 만날 때까지요, 웃으면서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는요, 아들이 더 재미있고 더 즐거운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, 튼튼 실버 실버 체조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우리 큰아들과 볼 때 동안 항상 웃으면서 행복하세요. 자, 지금까지 튼튼 실버 전문 강사 박종수 큰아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